타이거 우즈의 동작을 보면 오른쪽 어깨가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하면 왼쪽의 힙이 회전되는 걸 느끼라고 얘기를 해요. 타이거 우즈도 이 부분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요. 이 부분을 훈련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, 백스윙을 올라갈 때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최대한 어깨 힘을 빼는 느낌으로만 백스윙을 하는 거예요. 궤도가 조금 달라져도 되고 헤드가 좀 돌아가도 돼요. 최대한 어깨에 힘을 빼는 것만 생각하고 올라갔다면 이 상태에서 그냥 원을 그린다. 요 느낌으로 헤드 무게를 느껴주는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이제 됐다면 하체의 움직임은 공이 맞을 때까지 계속 왼쪽에 유지해주고, 단 머리가 앞으로 나가지 않고 계속 그 자리에 지켜준 상태에서 공이 맞고 나서 오른다리를 붙여주며 팔로스루를 하는 거예요. 이때 조금 여유가 된다면 임팩트 맞은 후에는 왼쪽 골반을 빼는 느낌과 오른쪽이 돌아가는 느낌으로 한 번에 토크를 더 줘도 돼요. 단 어렵다면 그냥 왼쪽으로 밀어서 왼쪽에 정확하게 지지하는 것만 해주세요. 여기에서 핵심은 공이 맞을 때까지 오른발이 앞으로 나와서 몸이 떠버려서 스피드를 죽이는 게 아닌 정확하게 힘을 공까지 전달해 주는 게 목표예요. 그게 1순위라고 생각하고, 그게 되면 그 다음에 왼쪽 골반이 빠지면서 오른쪽이 돌아오는 연습을 하세요. 제가 알려드린 대로 그대로 하면 정말 골프 쉽게 칠 수 있을 거예요.